Give me the drop some money, dropping all my money, drop some money, all this rap so yummy, yeah. Twerking, twerking, when I buy the things I like. Dollar, dollars dropping on my ass tonight. Everyone silent, listen to my money talk, spend how I like it. Yeah, everyone know what I mean, mean. When it's a green, when it's a green, that mean go. Give me what the hell I want, give me what the hell I want.
네, 안녕하십니까. 비트맨입니다. 제 영상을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금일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이일 화요일 주식 종목 브리핑과 코인 종목 브리핑 연결해서 어, 오늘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금일 이제 코스피 이천칠백, 어, 이천칠백 포인트, 어, 일 점 일삼오에 일 점 삼오 포인트의 이제 하락으로 이제 오늘 장 마감을 했습니다. 네, 코스닥은 팔백육십팔 포인트, 일 점 팔삼 포인트 하락으로 오늘 장 마감을 했습니다. 어, 크게 우려했던 거와 달리, 어, 다행스럽게도 오늘, 어, 큰 폭의 이제 폭락의, 어, 하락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어, 다행스럽게도, 어, 코스닥도 이제 이 퍼센트 이상, 어, 하락이 보이지 않고, 어, 일 점 팔삼 포인트 하락으로 이제 장을 마감했는데요. 어, 지금 이제 국제, 어, 주가 지수가 지금 요동치고 있습니다. 이제 그 이유는 이제 여러분도 이제 알고 계시겠지만, 이제, 어, 러시아가 지금 우크라이나를, 어, 침공하느냐, 이제 전쟁이 나느냐, 그런 큰 이슈 때문에 좀 국제 유가, 유가와, 어, 주가 지수가 좀 요동을 치고 있는데요. 어, 다행스럽게도 이제 국내 시장에서는 이제 코스피와 코스닥이 그래도 이제 폭락 수준의 그런 하락이 아니어서, 어, 제 개인적으로 좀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앞으로도 이제 어떻게 이제, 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이런 전쟁 이슈가 어떤 추이를 좀 계속 봐야 되는데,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어, 어, 푸틴이, 어, 러시아군을 직접, 음, 우크라이나로 이제 침공하려는, 어, 의도는, 어, 보이진 않습니다. 어, 그렇지 않아도 직접 러시아군이 이제, 어, 침공하지 않아도, 어, 이제 우크라이나 이제 자국 내에서 지금 이제 친러 세력과 이제 우크라이나 정부 반, 반군 세력이죠. 이제 반군과 그다음에 이제 우크라이나 자국의 이제 정부와 지금 맞서는 이제 대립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로서도 지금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에 이제 직접 침공을 해서 지금 이제 전쟁 이제 폭격이 일어나는 게 아니고, 어, 우크라이나 자국 내에서 어, 반군 세력과 어, 정부 간에 어, 이 이제 충돌로 좀 충돌로 지금 가는 지금 정황이기 때문에, 흐름이기 때문에 어, 앞으로도 음, 이렇게 생각하는 것처럼 굉장한 이제 심각한 상황은 어, 일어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이제 간접적으로 이제 푸틴 같은 경우는 어, 이 반군 세력들을 어, 반군 세력들을 이제 이용해서 어, 간접적으로 이제 지원을 하면서 이렇게 할 것으로 보이고, 아무래도 어, 러시아군이 직접 개입을 해서 어, 우크라이나를 침공하게 되면 이 본격적인 이제 전면전으로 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푸틴은 이제 그런 거기까지 어, 생각을 하나, 하지 않을 것이라고 이제 저는 어, 생각하고요. 어, 이, 이런 식으로 이제 반군을 이용한 이렇게 간접적인 걸로 해서 하는 것도 어, 푸틴한테는 또 신의 한 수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 러시아가 이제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려는 이렇게 지금 우크라이나 국가를 지금 압박하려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제 어, 하나의 이제 에너지 이제 패권 패권주의에서 나오는 건데요. 이제 러시아는 이제 어, 국가적인 이제 정방 어, 전방 기간 산업이 전무한 국가입니다. 어, 오로지 이제 석유 에너지와 지금 천연가스로 어, 그거를 이제 수출하고 해서 먹고 사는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와 달리 음, 그렇게 이제 산업이 이제 발전한 국가가 아니고 어, 저 오일 부호 국가들, 이제 중동 국가들처럼 어, 이렇게 석유 에너지와 이제 천연가스로 이제 나라가 먹고 사는 나라입니다. 반면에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런 이제 국가 기간 산업이 있죠. 전방 산업들이 뭐 자동차라든지 조선, 그다음에 반도체, 여기서 이런 이제 첨단 어, 산업, 산업을 통해서 이제 수출로 이제 먹고 사는 나라이고, 그 반대로 이제 러시아, 러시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에너지로, 에너지 수출로 이제 먹고 사는 나라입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유럽의 대부분의 여러 국가들이 지금 러시아 천연가스에 지금 의존하고 있습니다. 의존하고 있는데 어, 지금 천연가스를 이제 송유관을 통해서 유럽, 유럽 전역에 지금 어, 보내지고 있는데요. 그 중간 거점이 지금 우크라이나입니다. 우크라이나. 네, 우크라이나가 있는데 과거에는 이제 소련이라는 연방 국가, 국가 체제였을 때 어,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작은 나라, 그리고 이제 어, 소련의 중앙 어, 중앙 국가에서 많이 이제 식민, 어, 식민 통치하를 이제 많이 받았었죠. 그리고 이제 러시아, 소련 연방 체제가 이제 무너지면서 러시아가, 러시아하고 어, 대부분의 이제 국가들이 다 분리되고 이제 독립을 했었는데요. 우크라이나는 과거 굉장한 친러주의 국가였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나라 예전에 옛날 그 일제 강점기 때 어, 친일파처럼 어, 우크라이나의 이제 친러파들이 이제 어, 국가의 이제 대부분, 국가기관의 대부분을 지금 지배함으로써 그 친일파들처럼, 친일파들처럼 어, 이 친러 세력들이 어, 온갖 탐관오리를 다 저지르고 국가의, 국가의 운영이라든지 국가의 재정이 엉망이 된 상태였고, 어, 그 와중에 이제 민중들이 이제 들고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친러 세력들을 좀 몰아내고 이제 자주적인 이제 독립을 하려는 이제 민중운동이 벌어졌는데요. 급기야는 어, 이천십구 년도에 그 정치계에서도 정말 좀 웃기는 일이지만 어, 대통령 연기를 했던 배우가 어, 우크라이나에 이제 진짜 실제 대통령이 이제 어, 되는 해프닝이 일어납니다. 어, 이제 그래서 이제 어, 친러파와 반러파가 이제 양분화되면서 국가가 지금 굉장히 이제, 이제 우크라이나 국가가 굉장히 이제 혼란스럽게 됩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어, 러시아 같은 경우는 어, 우크라이나에서 이제 어, 친러파들을 어, 지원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우크라이나를 이제 힘으로 좀 누르려고 하는 그런 과정에서 이런 이제 분쟁도 일어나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결국에는 어, 천연가스, 그다음에 러시아의 그런 에너지 패권주의, 어, 이런 게 이제 충돌하는, 충돌하는, 충돌하는 과정에서 지금, 지금 현재 이런, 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는 이제, 어, 전쟁 이슈가 지금 있는 겁니다. 어, 이, 이것 때문에 지금 전 세계의 어, 금융시장과 지금 주식시장이 지금 요동을 치고 있는데요. 뭐 남의 나라 그, 남의 나라 그 전쟁이 왜 그 국제 유가라든지 국제, 어, 금융시장을 지금 흔들, 흔들 수 있냐면 그게 이제 에너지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너지. 어, 지금 현대는 이 에너지 패권, 패권주의, 패권주의의 싸움입니다. 이건 무기 갖고 싸우는 게 아니라 에너지, 이제 에너지의 전쟁, 에너지 확보, 이런 거에 이제 강대국들의 이제 패권주의 이제 싸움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특히나 이제 유럽 같은 경우는 유럽의 대부분의 국가들은 지금 전에도 설명드렸지만 그 러시아의 석유 에너지, 그다음에 천연가스의 수입에 좀 의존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특히나 지금 석유 에너지 같은 경우는 전방위적인 어, 산업에, 산업에 이제 꼭 필요한 원자재입니다. 필요한 에너지이기 때문에 그 경제, 경제 산업 이런 데 영향을 안 미칠 수가 없어요. 유가가 상승하고 이러면 어, 전방위적으로 지금 국가 산업이 지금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게 이제 금융시장에도 이제 큰 영향을 좀 주고 있는 겁니다. 어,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어, 전쟁은 안, 안 난다. 이제 러시아군이 직접적으로 우크라이나를 침공해서 어, 전쟁으로 치닫는 어, 그런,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그렇게 하지 않아도 푸틴이 어, 그런 엄청난 리스크를 안, 안으면서도 그거를 이제 우크라이나를 침공해서 그 힘으로 눌러서 얻어질 거는 뭐 얻는 이득보다는 어, 잃는 어, 손실이 더 크기 때문에 어, 직접적으로 어, 나서지는 않을 것 같고요. 지금 현재 같은 경우처럼 그 우크라이나 자국 내에서 친러 반군, 반군 세력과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의 정군이 서로 자기네들끼리 싸우면서 싸우면서 그 간접적으로 러시아는 그 반군 세력을 도와주는, 손 안 대고 내 코를 풀겠다는 그런 의도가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전면전은 없을 것 같고, 이렇게 이제 반군 세력을 이용, 반군 세력들을 이용해서 좀 우크라이나를 좀 잡아내려는 어, 그런 의도가 좀 저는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도 이제 악재적인 요소가들이 계속해서 터져 나올 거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어, 주식이나 코인 같은 경우도 좀 보수적인, 보수적이고 좀 관망세로 좀 해야 된다. 뭐 지금, 지금 분위기는 어, 뭘 이렇게 투자를 해서 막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어, 지금 시국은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주식도 코인도 어, 어지간하면 일단은 당분간은 보수적이고 어, 관망세로 지켜보고 있다가 어, 시장 상황이 좋아지면 그때, 그때 이제 보시는 게 어떨까, 어, 저는 이렇게 권유드리고 싶습니다. 어, 오늘 지금 코인 시장도 하락이 나왔습니다. 이게, 이게 굉장한 어, 영향력 있는 어, 이슈이기 때문에 우크라이나와 이제 러시아의 이런 충돌 같은 경우는 단순히 이제 국가 간의 어떤 대립 이런 걸 떠나서 여기에는 지금 어, 에너지와 관련된 어, 패권주의 싸움이기 때문에 어, 그런 것 때문에 전, 전 세계적인 이제 전방위적인 산업, 그 다음에 경제, 금융 이런 게 좀 요동을 치는 건 있기 때문에 굳이 여기서 어, 앞서가서 뭐 어떤 대응을 하신다거나 그런 것보다는 어, 한 발짝 물러서서 어, 보수적이고 이제 관망세로 가고 있다가 좀 시장이 좀, 어, 좀 나아질 때 그때 한번 어, 대응하시는 게 어떤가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